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만든 분이 계시냐? 그렇다면 그분은 이 세상에 대해서 잘 알 거다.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인할 거라 그랬죠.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뭘로 설명할 수 있냐? 만물을 통해서. 왜 그걸 확인해야 되냐? 성경에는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되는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어요. 자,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다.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. 행한 대로 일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. 그리고 형벌의 장소가 지옥이다. 지옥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지옥 반드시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. 그런데 성경이 사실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틀림없다면 지옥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. 이해되시나요? 몽롱하면 이해가 안 되는데. 예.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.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확인이 된다면 지옥은 반드시 있고 심판에 대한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성경이 사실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걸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. 이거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